알케스터는 냉이님의 현실 모습이죠? 너 어디 사냐? 군영. 또 군영 오면은 여기 또 가봐야지. 여기가 이제 인기 사냥터. 아, 저기 사람이 있네요, 실제로. 열심히 사냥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리를 한번 찾아볼까요? 그래도 지금 막 이렇게 레벨 낮은 뭐 신규 캐릭터를 키우는 기간이 아니기 때문에 자리를 쉽게 구할 수 있는데, 이제 위에서 아래로 쭉쭉 내려오면 되는 느낌으로 많이 사냥을 하곤 합니다. 근데 나는 여기 별로 안 좋아해요. 나는 여기 별로 안 좋아하고, 저는 스켈레톤 장교 잡거든요. 얘네 사병이지. 얘네 말고. 뭐 일단 얘네는 일단 스토리가 다 그겁니다. 일단 여기 발굴 지역에 있는 뼈다귀들은 전부 샤레니안의 어, 군견, 병사, 전부 샤레니안에 있던 애들입니다. 이유가 있나요? 여기가 지형이 편해요. 그냥 나 이렇게 돌거든? 여기 이렇게 돌고 득. 약간 그냥 약간 요런 느낌으로 사냥해. 나 그냥 옛날부터 여기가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사냥을 합니다, 저는. 근데 오늘은 목표가 있으니까 또 옆 맵까지 가보자고. 여기가 샤레니안이었어요. 여기가 이제 샤레니안 유적지예요. 나 여기는 한 번도 잘 안 와봤는데 일단 룬 좀 까자. 사실 여기서 맵이 조금 더 나왔어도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나는 항상 하거든. 너무 아쉬워. 여기 이런데 무덤 같은 거, 이런 거 뭔가 이런데 히든 스트리트나 뭐가 있어도 좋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항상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약간 좀 마지막 맵이라는 느낌을 주는 이유가, 아싸 폴로 육십 초 후에 계속됩니다. 여기가 마지막 맵이라는 이제 느낌이 드는 이유가, 크로스 헌터를 깨다 보면은 여기 와요. 크로스 헌터를 하면 여기 온단 말이야. 여기 들어가면 어떤 샤레니안 입구까지 가잖아요. 그리고 그 안에서 무슨 커다란 해골, 약간 장군 같은 애, 그래, 스켈레톤 총사령관, 걔를 잡고 이제 나가잖아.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끝나니까 나는 좀 더, 아, 여기가 확실히 마지막 맵이구나 라는 느낌을 좀 더 받았던 것 같아. 크로스 헌터도 나중에 하실 거죠? 응애, 몰라. 자, 뭐 요 정도면은 페리온 지역은 다 살펴봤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저번에 이제 와일드보어 지역은 다 봤기 때문에 요 정도만 하면은 페리온은 다 봤다고 볼 수 있을 듯? 드래곤 펄스 스킬도 스토리 해주시면 안 되나요? 드래곤 펄스는 스킬 퀘스트가 없어요. 스킬 퀘스트가 있는 스킬이 있고 없는 스킬이 있거든요. 드래곤 펄스는 옛날에 그냥 스킬 북으로 얻었을 거야. 그냥 스킬 북을 사용해서 그냥 얻는 거였거든, 내 기억에. 스킬 퀘스트가 따로 없더라고요. 카르타 마녀퀘 아니었나? 그거는 이제 의지. 카르타 마녀 찾아가는 스킬 퀘스트는 의지 정도밖에 없는데? 자, 지금 칠십이잖아요? 칠십이면은 어디를 또 가볼까? 에델슈타인. 아, 여기 지나가자고?
크로스 헌터 하다 보면 혈맹 단원인가 나오던데 얘넨 뭐예요? 에? 에? 나도 몰라. 혈맹 단원 나도 모르겠네. 와. 열심히 혈맹 단원도 나중에 한번 알아볼게요. 페페 보러 가죠. 엘나스 아랫부분도 아직 안 했거든? 아, 여기, 여, 여기, 여기 괜찮네. 칠십팔. 이 녀석들 좀 맛있을지도? 갑시다. 엘나스도 할 말 많거든 또. 다시 가볼까? 아, 크로스 헌터도 맞아요. 원래 일본 메이플에 있던 컨텐츠야. 혹시 아리안트 스토리는 다뤄주실 생각 없으신가요? 아리안트도 제가 다뤄드리겠습니다. 근데 언제가 될 거라고는 얘기 못해요. 일본에서 온 건데 의외로 크로스 헌터는 남아있네요. 그것도 내용이 많이 다를걸? 일본 크로스 헌터는 주간 보스 같은 게 하나 더 있어요. 주간 보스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게 안 들어왔을 거야. 나 무기 하나만 사자. 호검? 그리스. 호검? 호검이 좀 낭만인데? 호검으로 갈까? 호검으로 가자. 그리스 너무 못생겼다. 낭만은 하이랜더인데 님들 왜 낭만이 하이랜더인지 알아요? 아쿠아리움 가서 그륜힐로 바꿔 끼자고? 아쿠아리움에 그륜힐 팔아요? 팔면 감. 어? 내가 생각한 님들한테 하이랜더가 인기 추억의 아이템인 이유는 일단 두선검 중에 공격 속도가 매우 빠름이었고, 그리고 우리가 항상 기억하는 레벨대가 옛날 기억 중에서 삼십오에서 오십 사이가 제일 기억이 길어요. 왜냐면 우리가 그때 많이 매몰되어 있었거든. 삼십에서 오십 사이가. 그리고 일단 멋있었어. 그리고 몬스터 카니발을 하는 시즌이어가지고 그때 우리는 그래서 제일 많이 본 게 아마 그럴, 그걸 거야 아마. 아, 이거 아이젠 하나 살까? 미끄러지면 살짝 열받는데. 그 시절엔 오십을 찍기도 힘들었어요. 그래서 가장 많이 보던 거, 전사 같은 경우는 메이플 두손검도 없었거든. 그때 사십삼에서 오십사, 삼십오랑 사십삼 대 끼는 메이플 무기 중에 두손검이 없지 않아요? 메이플 두손검이 없어. 메이플 소드랑 메이플 켈트 소드 그거밖에 없을 거야. 메이플 두손검 무기가 나온 게 육십사 대 끼는 거부터 나오는 걸로 알거든? 어, 삼십오랑 사십 대는 그게 없었어. 아, 아까 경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 오면은 이제 추워서 온도가 떨어지거든. 그러면은 그걸 껴야 돼요. 아이젠. 아, 미끄러지고 체력이 다는 것 때문에 아이젠이랑 그거를 했었어야 돼. 호빵, 팥죽도 있어요. 그렇게 두 개? 호빵? 호빵 한번 먹을까? 어, 확실히 리부트라서 애들이 한 방에 안 죽어. 그리고 이제 여기 주니어 예티 중에서 죽으면 변신하는 애들이 가끔씩 있는데 여기서는 안 나오나? 온화의 망토를 껴도 되고 추위를 막으려면. 절벽에만 나와요? 옛날엔 여기서도 나왔는데? 옛날에 여기서 만나면 도망가야 됨. 엄청 낮은 확률로 나왔었던 것 같은데? 무슨 변신을 하나요? 예티로 변신을 함. 과거 빙판 이래 변신 예티가 없었는데 매크로 방지 차원에서 도입된 거라고 합니다. 아, 그치? 나오긴 나왔지? 내 기억이 잘못된 게 아니죠? 그래, 있긴 있었어.
변신하는 거 변신하는 거 한번 볼 수 있으면 한번 볼까? 다크 주니어 예티. 여기 진짜 오랜만에 와본다. 모험가 중에 뭐가 제일 낭만이 있나요? 아무래도 전사랑 나는 전사, 도적, 나는 그쪽이 이제 좀 낭만입니다. 히어로 콤보 안 쌌나요? 그러게요. 어째 좀 약하더라. 아, 페페. 히어로 어때요? 재밌어요. 모험가는 다 재밌어. 자, 저기 보면은 맵이 세 군데가 있어요. 가는 게. 왕관을 휘날리면 아직도 있을걸? 어, 추억이 컨셉인가요? 비주류가 컨셉인가요? 어, 그냥 둘 다 컨셉으로 칩시다. 왕관을 휘날리며, 이거 아직도 있습니다. 이게 태극기 휘날리며 패러디라고? 맵 이름이? 그건 나도 몰랐네. 근데 옛날에 이런 맵이 옛날에 이런 느낌이었나? 맵 이름이 왕관을 휘날리며예요? 네, 맵 이름이 왕관을 휘날리며요. 오디움 되게 추억인데 오늘 오디움도 가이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오디움이 어떻게 누구 추억이야? 님 뭐 선계에서 왔어요? 아, 왕관을 휘날리면은 히든 스트리트네. 여기는 맵이 표시가 안 되네요. 여기 히든 스트리트인데 요런 게 좀 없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나는 이제 옛날에 저런 히든 스트리트는 포탈이 없어가지고 요즘은 다 해줘요. 저게 왜 히든이야? 맵에 이렇게 떡하니 표시가 되는데. 옛날엔 저런 게 표시가 안 됐거든. 그래서 그냥 갑자기 길, 길 가다가 막 누르다 보면은 갑자기 막 들어가. 자, 저 위에 얼음 마녀가 있지요. 내가 무슨 유튜브에서 무슨 댓글을 단 걸 봤는데 고대의 책을 찾아서라는 걸 보면은 거기에 엘미나라는 사람이 나오거든요. 근데 저게 엘미나라는 거야. 근데 나는 그런 걸 어디서도 못 봤거든요. 그리고 설산의 마녀랑 그거랑 다른, 다른 인물이야. 얘는 걔 아이스맨 엄마가 아님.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설정상 동일 인물이 아니거든요. 설산의 마녀는 옛날에 엘나스에 살던 여자 마법사가 있어요. 여자 마법사가 있는데 걔가 왠지 모르게 마을에서 이쁨을 못 받았대. 그래서 쫓겨나서 숲에 들어가서 거기서 몬스터가 됐어요. 그렇게 해서 생긴 게 쟤고, 그 스노우맨 얼음 조각 복, 복구하는 건 아직도 있어요. 같은 사람으로 설정해도 문제 없나? 요 작은 무덤은 반지 찾으러 오나? 맑은 반지인가? 이제 그거 찾으러 오는 데입니다.
애를 이상하게 낳아서 엄마를 쫓아냈다. 어, 그래도 사실 상관은 없겠네. 왜냐면은 스노우맨 설화를 보면은 스노우맨 엄마는 눈의 정령이었어. 옛날에는 엘나스가 눈에 안 덮여 있었어요. 옛날에 눈에 안 덮여 있었는데 스노우맨이 태어났어. 근데 그거를 이제 가볍게 여긴 스노우맨의 엄마인 눈의 정령이 따돌림 받는 스노우맨을 보고 열받아가지고 스노우맨이 살 곳을 만들어준다고 하면서 엘나스를 다 얼려버려요. 그렇게 해서 엘나스가 눈에 덮였다 라는 설화가 있어. 근데 이거는 사실 어디까지나 설화니까 중간에 바뀔 수도 있긴 해요. 근데 뭐 설정이 그래. 여기는 아란 라이딩 퀘스트 깰 때 가는 겁니다. 라이더의 벌판. 아란 라이딩에서 류호 길들이기 할 때 저거 가는 거거든요. 언젠간 내가 라이딩도 직접 방송에서 한 번씩 다 뚫을 거니까 그때 한번 볼 수 있을 겁니다. 그 돈지랄을 한 번 더? 아, 그거 얼마 안 해, 요즘. 참고로 헥터들은, 헥터들은 설정상 털이 부드러워서 사냥꾼들이 많이 사냥을 한다네요. 눈 덮인 바위. 이게 뭐였더라? 눈 덮인 바위 까먹었다. 여기도 인기 사냥터였는데 예전에. 근데 요즘은 사람이 아예 없네. 자네 이곳으로 더 들어가고 싶은가? 근데 지금은 못 들어가지 않나? 이거 옛날에 레벨 제한이 있었는데 내 기억에. 아무나 못 들어갔어. 얘네 나 잡을 수 있나? 백십칠? 어림도 없다. 다음에 오자. 옛날에 쟤랑 가위바위보 했어야 됐다고? 저기 있는 주니어 예티가 커진다 이거지? 아, 그러네. 저것도 눈 덮인 바위도 그거다. 그 고대의 책을 찾아서 해서 쓰는 거임. 스피루나 어둠의 크리스탈인가? 흑수정인가? 금이간 흑수정 찾을 때 저기서 찾아. 근데 나중에 바뀌어서 쩔로 안 갈걸요? 뭐 어쨌든 엘나스 탐험도 지금은 여기까지밖에 못 가. 지금은 여기까지밖에 갈 수 없어. 이 안은 백십칠이 넘어야 갈 수 있다. 나중에 좀비도 한번 잡으러 가죠. 얼음 협곡은 그거예요. 호브 제왕 그 파티 퀘스트 거기입니다. 자, 칠십구인데 씨투 가자고? 마가티아는 저번에 한번 가가지고 좀 다른 데 없나? 에델슈타인은 어떨까? 팔십사. 아, 레벨이 좀 애매하네. 팔십오. 무릉은 백삼십 넘어가요. 갱도는 주류 사냥터야? 아, 근데 갱도는 갱도 사만 인기 사냥터지 나머지는 사람 많이 없지 않아? 음, 아쿠아리움도 그때 한번 다 돌았고. 아, 슬리피우드? 슬리피우드도 슬리피우드를 제일 처음 돌았어. 일 편에서 다 돌았어요. 그리고 얘네 레벨 되게 낮아 생각보다. 그러면은 에델슈타인 가자. 버섯의 성은 안 돼. 버섯의 성은 안 돼.